음성군 감곡면 산중턱에 자리한 목장에도 남다른 희망을 일구는 가족이 있습니다.
잘해, 여기 말랑말랑.
큼지막한 늙은 호박이 수십 개. 온 가족이 매달려서 손수레에 옮겨 싣느라 아주 바빠 보입니다.
아이고.
으차.
다 했다.
아이고, 이 추운데 아니 뭐 하시는 겁니까? 난 무슨 돼지 키운다고 돼지 보러 왔더니 아니 누가 애기 낳았어요? 무슨 호박을 잔뜩 싸놓고 모으고 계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 돼지가 아기를 낳기도 했고, 그다음에 이거 돼지 <laughs> 밥으로 간식으로 주는 거예요.
예. 예. 아, 간식으로? 아, 그럼 가지고 이동하시죠.
네.
뭐 여기 추운데.
네. <laughs> 네, 가시죠.
예. 그럼 이거 다 옮기셔야 돼?
네. 검령아, 할아버지 손잡고 가.
응. 그래, 그래. 아니, 그걸 혼자 어떻게 저 엄마가 하실 수 있어? 하실 수 있어요?
잘. 네.
아, 내가 더 도와드릴게.
<laughs> 네.
응. 돼지들이 좋아하는 간식거리를 잔뜩 가져가니까 처음 만나는 저를 그렇게 반겨주네요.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아, 돼지가 이거 호박, 아이고,
야. 아이고. 그 귀한 걸 흘리고 다니냐고 돼지들한테 혼날 뻔했어요.
괜찮으세요?
호박을 잘 먹어요?
먹기 좋게 자른 호박을 들고 다가갔더니 순식간에 몰려옵니다.
야야야야야야, 여기 있어. 야, 싸우지 마. 임마, 야,
<laughs> 혼난다, 우리 돼지들.
야, 넌 안 돼.
<laughs>
야, 네. 아이고, 또 뺏겼어, 이제. 아주 니들 오늘 생일날에, 인마, 생일날.
네, 많이 먹어라.
생일날에 생일날. 생일날.
싸우지 말고. <laughs>
<laughs> 아주 환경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 돼지 키우기엔 널찍널찍하고 제대로 마음대로 뛰어놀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아, 그런데 사장님은 여기 흑돼지 키우려고 귀농하신 거예요?
네.
뭐야? 뭐 하셨어?
예. 흑돼지가 지금 저희가 주 생산이 돼서 흑돼지 농장으로 보시는데, 저희는 경축 순환 농업을 하기 위해서, 예, 귀농을 했고요.
예. 네. 네.
흑돼지 키우는 이유는 저희가 건강한 퇴비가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흑돼지를 기르게 됐고, 일반 하얀 돼지보다는 한국 풍토에 맞게 진화해 왔잖아요.
아, 예.
흑돼지는 재래종이고, 그래서 흑돼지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
예.
많이
야, 이거 어떻게 밟는 거야?
가축들의 먹잇감이 될 보리가 굳세게 자라고 있는데요.
해봐, 애기들. 아, 그렇게 밟아? 이렇게.
꾹꾹 밟아줘야 이 보리가 잘 자란다는 것을 아니 글쎄 7살 먹은 목장집 아들이 알려주더구만요.
정말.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뭐 젖소네?
네, 젖소요.
다른 가축은 또 뭐 있어요?
젖소 있고, 그다음에 한우도 있고, 유산양 있고, 오리랑 닭도 있어요.
한우. 응. 그런데
저건 웬 텐트가 여기 있어요? 뭐야?
아, 저희가 농장이다 보니까 그 겨울에는 유목민 체험을 해요.
예.
그래서 몽골에서 유목민들이 사는 게르에서 본따서 그렇게 게르 형식의 텐트를 갖다 놓은 거예요.
아. 예. 저 무슨 바베큐장도 바베큐도 만들어 놓고.
네, 그래서 저희는 먹거리가 지금 다 너무 편리해져서 소중함을 모르잖아요.
응.
그래서 직접 오셔가지고 불도 떼보고, 네, 음식 물도 끓여가지고, 그래서 노지에서 그렇게 유목민처럼 정말 생활을 해보는 거죠.
그렇죠. 아. 네. 나는 이 가족들 오늘서 겨울내 여기서 무슨 지내시려고 그랬나 했더니, 아, 체험장이군요.
<laughs> 네, 체험장이에요.
네.
우프라고 들어보셨나요? 우프? 친환경 유기농 농가에서 반나절 일손을 돕고 숙식을 제공받는 건데 이 목장도 우프에 참여해서 자연주의 삶의 경험과 철학을 나누고 있습니다. 목장지기 부부의 살림집입니다. 남편 장훈 씨는 특별한 샌드위치를 대접해주겠다고 나섰고 아들 건명이는 고양이의 영양식을 챙겨주고 있네요. 부인 연재 씨는 목장 홈페이지에서 직거래 회원들의 주문 내용을 꼼꼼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네네. 이거
아, 냄새 좋다.
네, 이게 저희 흑돼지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작업하는 베이컨이랑 수제 햄 잠봉이에요.
이렇게 해서 매일 그럼 아침에 아메리칸 스타일 뭐 식사하시겠네?
<laughs> 너무 귀해서 매일은 못 먹고요. <laughs> 작업하고 나서 이제 그렇게 먹죠.
아, 오늘은 저 왔기 때문에 접대용이구나.
네, 네.
그래요?
특별히 선생님 오셔가지고. <laughs> 네.
아이, 고맙습니다. 여기 삼겹살,
네, 베이컨.
삼겹, 예, 그거는 목살입니다.
아, 목살.
네.
<laughs>
아유, 맛있다. 드세요.
네.
이야.
응, 먹어.
저는 오늘 농장 둘러보면서 두 내분 만나 뵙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 농장을 견하고 오는 사람이나 여기를 왔다 가는 사람들이나 음성과 감곡의 명소가 되지 않을까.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두 분은 꿈도 가지고 계실 거고
네.
네.
계획도 가지고 계실 거야. 우리 박한 양반은 무슨 큰 꿈이라면 어떤 계획 같은 거?
네. 어, 꿈이 하나 있으면 지금처럼 꾸준하게 이렇게 동물들 계속해서 같이 키우고 싶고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뭐 가축도 계속 키우고 싶다.
네.
저희 목장의 모토가 자연 따라 동거동락이거든요. 그래서 동거동락.
자연 따라 동거동락.
그래서 여러 생명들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같이 함께 살면서 즐거워하는 그런 목장으로 오래오래 하고 싶어요.
전 아까 딱 와서 행복하자 우리.
네. <laughs>
Let's be happy.
네.
그렇죠, 그냥? 행복하자 우리.
네.
참 좋았어요, 문구가.
도시에서 사진작가로 활동하던 부부가 음성의 산자락에서 새로운 꿈의 결실을 하나씩 하나씩 맺어가고 있습니다.